안녕하세요. 오늘도 음양오행의 원리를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977년 6월 14일 오전 11시에 태어난 남성분의 음양오행 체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분은 음과 양의 균형이 좋습니다. 지혜로우시고요. 변화에도 능하시고 당당하시고 추진력도 강하시고요. 기획력도 좋으세요. 그러다 보니 사업적 기질도 되게 좋으시고요. 아주 당당하시고 다른 분을 돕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이시고요. 화가 나면 여러 사람을 무섭게 하는 분이세요. 오행을 살펴보니까요. 화가 과하세요. 그리고 금이 없으시고요. 토도 없으시고 또 수가 좀 약하세요. 이런 경우에 화가 금을 극해서 폐 대장 기능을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고요. 화가 이렇게 많다 보니 부족한 수로 화를 다스리긴 좀 어려워서 반면에 신장 방광 그리고 남성일 경우에는 전립선 관리를 잘 하시면 좋습니다. 소화도 잘 안 되실 거고요. 이런 부족하고 약한 기운을 돋구기 위해서 금의 매운맛과 비린맛을 그리고 수의 짠맛을 토의 단맛을 섭취하시면 좋고요. 칼라 테라피로는 황색 계열 그리고 흰색 계열, 검정 계열을 취하셔서 음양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